미안해, 백호야. 나 사실 농구부 찬웅이를 더 좋아해.
이런 아름다운 여성분이 어? 아름답고 소중한 그것이 있으면 다야? 어? 다 줄 거야? 다 줄 거냐고? 다 줄 것도 아니면서 왜 응응이냐고? 어? 아니, 아름답고 소중한 그것이 있으면 다 주기라도 하지. 야, 걔한테 다 줄 거야? 다 줄 거냐고?
저지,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.
<laughs> 이것으로 100번째 고백 실패구나, 백호 녀석.
<laughs> 허구한 날 남의 연애 상담 해준다고 깝치더니 정작 지는 못쏠 아다인 거 딱 끌렸죠.
닥쳐 이 자식들아. 확 그냥 너네 오마들이랑 어? 확 그냥 어? 전의 없이 어? 자작자격 확 그냥 어? 해버려?
아, 저기요. 혹시 패드립 좋아하세요?
뭐야 이건 또? 앙?
혹시 농구부에 들어오실 생각 없으신가요?
허? 뭐지? 예쁘다. 엄청난 미인이잖아.
뭐야 이건? 아니 이 동생인지 왼수인지 무슨 또 남자를 또 데리고 왔냐 이거야. 어? 아니 지금 우리 농구부에 이번 연도 신입부원이 지금 40만 명이 지원을 했는데 무슨 신입을 또 받냐고 지금. 이 최소윤이가 또 정신을 못 차리고 있죠?
아니야, 오빠. 이 사람은 달라. 패드립에 엄청난 재능을 가지고 있어. 분명히 우리 농구부의 뛰어난 영포티, 아니 파워포워드가 되어줄 거야.
아이고, 그러면 또 내가 이 테스트는 한번 또 해봐야지. 이름이 뭐라고? 흑백호? 그래. 농구 해본 적은 있냐 이거야.
저기요, 혹시 구독자가 몇 명이세요? 그쪽은 구독자가 몇인데 저한테 이러세요?
아, 이거를 그냥 응? 때려 말어 때려 말어 손을 들고 그냥 15분을 고민을 할까 말까 싶네.
개삭방 그쪽이 건 거예요. 저는 개삭방 하자고 한 적이 없어요. 당신이 먼저 건 거다?
아니 이게 혓바닥 드리블이 수준급이시네. 고졸인가 고학력자랑 내가 대화가 안 돼버리네. 아무튼 갈 테니까 한번 받아보세요. 막으면 인정해줄게 내가.
와, 채간수 화이팅! 간지나는 고릴라 최고! 사랑해!
아니 뭐야, 여자친구인가? 저 고릴라가? 나보다 구독자도 낮은 것 같은데? 감히 저렇게 예쁜 여자친구가? 어? 열받네? 으아, 블로킹! 으악!
아니, 이게 장난이 아니네 이거. 내가 지금 농구 시작하고서 한 30년 만에 이런 블로킹은 처음 당해보네. 머리가 띵하네 아주 그냥. 천재네 천재.
히히. 그러게 내가 뭐라고 했어? 백호는 우리 농구부에 꼭 필요한 인재라고 했지. 백호, 너 오늘부로 정식으로 농구부가 된 거야.
엥? 아니, 난 아직 가입한다고 말한 적이 없는데?
응? 녹취했어. 짜증게 하면 그만이야.
뭐야, 저 자식 엄청나게 강하잖아. 우리가 전부 순식간에 당하다니. 저게 그 소문으로만 듣던 드래곤 펀치인가?
허약한 녀석들. 근비대를 소홀히 하니 이 모양이지.
아니, 넌 뭐야? 이 자식 감히 내 친구들을? 너 아주 죽도록 패주마! 패버리고 벌금 내버리겠어!
어, 그래, 덤벼봐. 너 같은 거 그냥 원투 훅 하면 그냥 떡실신 반으로 접어줄게. 덤벼 오세요. 오시라고요.
응, 아니 그게 너 임마 내가 제일 잘하는 게 뭔지 알아?
뭔데, 이 새끼야.
나는 상대방이 원하는 대로 싸워주지 않아.
너희들 지금 뭐 하는 거야? 지금 폭력을 쓰고 있는 거야? 저질, 정말 실망했어. 백호, 너 당장 찬웅이한테 떨어지지 못해?
야! 안 돼. 보지 마.
허허허허. 아이구야 아이구야, 신입부원이 새로 들어왔구만. <laughs> 조사받고 가냐 이 씨발. 아니 테스트 받으러 가는 건가? <laughs> 농구 별거 없다네. 그냥 공으로 바스켓 구멍에다가 확 그냥 골탱이를. <laughs>
아니 뭐야 이 영감탱이는. 이봐요 영감님, 왜 젊은 애들 노는데 끼고 난리야? 어? 당신 확 굿다이어트 하고 싶어? 확 그냥 그쪽 엄마랑 어?
아이고, 호호호호호. 이 친구 이거 드럼통 맛을 한번 봐야.
아니, 이런 미친놈이 지금 죽으려고 환장을 했나? 어? 감히 우리 위대하신 이 감독님한테, 어? 자, 따라해라. 우리 흑산 농구부는 이 감독님을 사랑하고 존경하고 애정하고 집착하고.
멍청이잖아.
난 2학년 심태섭이라고 한다. 내 꿈은 도내 넘버원 연애 아티스트지. 지금은 단지 연프레카에 불과하지만.
태섭 씨, 화이팅! 돈 많이 벌어와.
<laughs>
한나씨. 안녕. 너가 바로 그 신입부원이구나. 이름이 흑백호랬나? 반가워. 난 3학년 머준호라고 해.
젠장, 차단합니다.
옌병, 아주 무릉동원이 따로 없네. 크크. 농구부 녀석들 나 없이도 아주 잘 먹고 잘 살고들 있구만. 여러 통로로 들었다. 이번 연도 신입생들이 아주 대단하다지. 전부 다 없애주마. 크크크.
어이, 거기 빨간 머리. 네 놈은 내가 상대해주지.
이 자식이 사람을 뭘로 보고 너 따위가 나한테 될 것 같아? 내가 임마 40대, 아니 10대 싸움 실력 상위 10%라고.
아, 그래? 그럼 좋아. 간다. 자세 잡아라.
잠깐. 너 나 건드리면 큰일 난다.
어, 왜?
그야 내가 너한테 민사를 걸 수가 있죠? 내 깽값 아주 높습니다. 나는 다 받아를 거예요.
아니 뭐 이런 자식이.
이 자식 심태섭 우리 집안을 아주 들쑤셔놓고, 어? 너도 한번 당해봐 이 자식아.
아, 정말 못 봐주겠네. 야, 니들 적당히 하면 그냥 내버려 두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.
넌 또 뭐야, 이 자식아.
받아라, 끌어당김. 빔.
앞니가 끌어당겨져 버렸어.
아니, 이 자식, 내 친구에게 무슨 짓을 한 거냐? 받아라, 갱스터 clothesline!
와.
안 돼, 찬웅아. 어? 그런데 저건 뭐지? 세상에, 무슨 깔창이 30cm는 될 것 같잖아. 지금까지 저걸 신고 다녔던 거야, 찬웅아?
저기요, 지금 뭘 보고 계시는 거죠? 뭐 하시는 거냐고요? 저기요, 지금 제 말 안 들리세요?
꺄, 찬웅이의 비율이 갑자기.
이 자식들 반드시 돌아와서 복수해주마. 흑산고 농구부 금수만도 못한 놈들 반드시 없애버릴 테다. 어? 아니, 너희들은 채간수 그리고 머준호.
허이 장정만이 농구부 때려치고 지금 25년 만에 돌아와서 하는다는 짓이 깽판치기냐? 너는 안 되겠다. 일단 한 대 맞자.
어이, 장정만이 이제 다시 돌아와. 다시 함께하자. 함께해서 악의 축을 제거하자. 우리 같은 개, 돼지들, 천민, 난민, 노비, 백정, 소상공인, 잡바리들 무시하는 그 자식을 쳐부수자 이거야.
하하하, 뭘까요 이게? 아이구야, 아주 난리가 났네. 안 되겠어. 이 친구들 한번 싹 뒤집어야 할 필요가 있어 보여요. 예의가 없어, 예의가. 아니, 장정만 군, 자네가 한 짓인가요?
이 감독님, 연애가 하고 싶어요.
<laughs> 좋아요. 장정만 군이 뉘우치고 개과천선하기로 했으니 이번 일은 이쯤에서 넘어가도록 하지요. 그래도 일단 혼은 나야겠죠? 지금부터 여러분들을 혼내도록 하겠습니다. 냠냠냠냠냠. 쩝쩝쩝쩝.
아니, 감독님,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 갑자기 왜 닭가슴살을 저희들 혼내주신다더니.
그만해. 제발 닭가슴살만은 닭가슴살을 먹지 마. 닭가슴살을 먹으면 내가 혼이 나버린다고.